박진영 서장훈 출신대학 재혼아내. 박진영 갓세븐이 아는 형님에 출연을 했습니다. 교복을 입은 모습을 보고 서창훈이 프랜차이즈 사장님 같다고 놀리기도 했습니다. 가수 박진영 프로필 나이 칠십이 년생 올해 마흔육 세 키 백팔십이 센티미터 고향 서울 학력 배명고등학교 연세대학교 지질학과 가족 부인? 사실 두 사람은 출신 학교가 같다고 하는데요. 대학 시절부터 친하게 지냈다고 하더라고요. 최근 와이지와 친하게 지내더니 연락이 안 된다고 폭로를 하기도 했습니다. 날 떠나지마로 데뷔하기 전부터 친했다고 하는데 농구부 후원회 부회장이었다고 합니다. 출신 학교는 연세대학교라고 하는데 공부도 잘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 소속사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최대 주주로 알려져 있죠. 갓세븐은 박진영이 유독 트와이스와 수지를 좋아한다고 말을 했는데요. 사실 이런 오해를 없애고 싶어서 출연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저작권료 수입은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일 위를 기록한 작곡가로 알려져 있는데요. 아무래도 소속 가수들의 인트로 부분에 진나는 가사를 넣어 화제가 되기도 했죠. 집안을 보면 아버지 직업으로 인해 가족들이 미국에서 생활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춤의 재능을 보이면서 흑인들과 자주 댄스 배틀을 벌였다고 하네요. 프로듀서로서 가수 비를 만들어낸 장본인입니다. 그리고 갓, 박지윤, 노을, 임정희, 원더걸스 등 여러 스타 가수들이 탄생하기도 했죠. 박진영은 재혼한 아내와 나이 차이가 아홉 살이라고 하는데요. 당시에 에스엔에스를 통해 저에게 너뿐이야라는 곡을 쓰게 한 사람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에는 종교 쪽에 관심을 가졌다고 합니다. 우주의 진리나 빅뱅이론, 물리학 등을 공부하기 위해 이스라엘로 여행을 다녔었다고 하죠.